시뮬의 진심을. 시뮬 오랜 시간 동안 백오십 단계에서 쌀밥벌이 많이 했었죠. 백오십일 단계는 탑 식스부터 시작인데 직선형 드래곤 나이트, 한국말로 직역하면 용밤이라고 해서 용밤이라고 부르겠습니다. 이제 사고뭉치 보스를 버리고 용밤이 직선형으로 투입시킬 거예요. 백오십일 단계는 초반에 출발 부분이 직진이기 때문에 찍어 누른 다음에 탑 식스 편하게 찍어낼 수 있었고요. 백오십일 단계 조합입니다. 백오십이 단계는 탑 파이브만 들면은 삼별을 찍어낼 수 있습니다. 시작하자마자 사고가 나지 않고, 어, 초반을 잘 뛰쳐나가는 그림이 나오면은 한번 지켜봐 보세요. 그러면 상대방들끼리 우리 애들 이렇게 사고가 나더라도 탑 파이브 직선형에서 올라오면서 해줄 건데, 드래곤 나이트 용밤이가 leveling 조금만 더 올려주면 좋을 것 같아서 바로 올려줬더니 완승 그림으로 삼별 찍어냈습니다. 브로디한테는 가장 좋은 속도 빠른 거 줬어요. 멘티스 사고가 좀 나가지고 초반부터 빨리 뛰쳐나가라고 저렇게 줬습니다. 백오십삼 단계는 삼 초 차이랑 탑식스에 한 번에 들어야 도전권 하나로 삼별을 획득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사자탈 배지한테 삼 초 차이를 내는 주인공으로 몰아줬고, 나머지 애들은 사고가 조금 나더라도 직선 능력 이용해서 탑식스 안에 들어올 수 있게끔, 그러고 이 등이 너무 따라오지 못하게 삼 초 차이를 딱 낼 수 있는 각도로 맞춰놨습니다. 이래가지고 사자탈 배지 들어가면서 드래곤 나이트 삼 초 차이 이상 내주고 탑식스까지 안전하게 마무리하면서 삼별 한 번에 찍어낼 수 있었어요. 백오십삼 단계 삼별 조합입니다. 백오십사 단계는 이십삼 점입니다. 여기도 초반에 일, 이, 삼 등 고정시키고 사고 안 나는 그림만 보게 되면은 결국엔 직진 구간에서 나머지 애들 다 비벼주면서 이십삼 점은 편하게 먹을 수 있으니까 그렇게 무리 없이 도전 성공했습니다. 백오십사 단계 삼별 조합입니다. 기본 카트 가장 빠른 카트들로만 구성을 시켰어요. 백오십오 단계는 탑식스입니다. 여기는 초반에 커브인데 뭐 하다 보면은 또 탑식스 그냥 들어서 초반부터 끝까지 녹화를 찍지는 않았고 그냥 탑식스 들어가는 부분만 성공할 수 있다는 가능성만 열어드렸습니다. 백오십육 단계는 이십육 점인데 일, 이, 삼 등 고정시키고 브로디가 칠 등으로 사고가 나면서 결국에 한 명은 이길 수 있는 그런 각도를 만들어서 이십육 점으로 성공했습니다.
네, 얘네들이 일, 이, 삼 등이고 브로디가 사고가 좀 나더라도 칠 등 들어오는 그림으로 leveling이랑 카트 조합이요. 백오십칠 단계는 똑같은 맵이 계속 나오고 있어요. top 오 안에 들라고 하는데 결국에 우리 애들은 다 직진 특화되고 기본 속도도 빠른 카트를 줘놨기 때문에 top 오 안에 마지막에 사고가 이렇게 나도록 다시 해야겠네요. 그러면 백오십칠 단계 다시 해서 top 오 안에 들 수 있게끔 만들어줬습니다. 백오십칠 단계의 삼 별 조합입니다. 백오십팔 단계는 top 오입니다. 아이들의 leveling을 조금 조정시키고 올라갈게요. 백오십팔 단계 초반에 사고를 나지 않기 위해서 애들 leveling을 좀 올려줬던 거고, 결국엔 사고가 좀 나더라도 top 오 안에 들 수 있는 카트와 직선 능력을 다 씌워놨기 때문에 top 오 완벽하게 완승으로 들어올 수 있었습니다. 백오십팔 단계 삼 별 조합입니다. 백오십구 단계는 삼 초 차이에 이십사 점 top 오 안에 들어야 되는데 이 맵은 너무 커브 맵이에요. 그래서 일영이가 문제거든요. 상대방 일영이는 육십 레벨이고 우리 애들은 다 직진 능력에다가 육십 레벨 못 찍은 애들도 있기 때문에 일단은 처음 시작했을 때 일영이가 사고 나는 거를 보면서 스타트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삼 초 차이가 내주는 주인공은 사자탈 배지가 일 등에 삼 초 차이를 내줄 거고, 나머지 애들은 그냥 사고 나던지 말던지 일영이만 잡아라 이런 느낌으로 해주시면은 삼 초 차이부터 먼저 깨서 들어올 수 있습니다. 얼떨결에 이십사 점도 깨졌는데요. 이제 top 오 나중에 한 번에 깨려면 커브 캐릭터 들고 오면 되겠죠. 그래서 일 등, 이 등 삼 초 차이 내주면서 백오십구 단계 삼 초 차이 조합입니다. 백육십 단계는 이십육 점이에요. 주마다 오 승 미션과 십 회 하는 미션이 있죠. 이걸로 쌀밥을 좀 충전해서 올게요. 근데 갑자기 승률이 엄청 안 좋아진 느낌이 들지 않나요? 지형지물 맵을 이제 맵마다 다 맞춰주셔야 될 것 같고, 이제 제보가 하나 들어왔었는데 우리 클럽원이 저를 만났다는 제보였어요. 근데 저의 현재 계정과 저를 적으로 만났던 계정의 카트가 다르더라고요. 그리고 고용팀도 제가 맞춰놓은 거랑 똑같지 않았습니다. 여튼 하루에 연승 미션 삼 회 미션하고 박스 깨는 거 있죠. 그것만 깨고 주간 쌀밥 지원금 받고 단계 업하러 갑시다. 백육십 단계는 top 미션 없는 특수 미션이죠. 이십육 점을 얻으려면 일, 이, 삼, 칠 등이 가장 유리하고 일, 이, 사, 육 등이 애매한 사고 운을 받아가지고 이길 수 있습니다. 시작과 동시에 토르가 일영이를 공격하거나 사자탈 배치가 일영이를 때려주는 그림을 먼저 보시면서 스타트해야 되고, 순위표에 일영이가 밑으로 떨어져 있는지를 보면서 일, 이, 삼 등이 올라온 거를 보고 여기서부터 지켜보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일, 이, 삼, 칠 등을 하는지 일, 이, 사, 육 등을 하는지 지켜보시다가 저는 일, 이, 사, 육 등으로 애매한 사고운으로 성공시킬 수 있었습니다. 백육십 단계 이십육 점 삼 별 조합입니다. 백육십일 단계는 커브맵이에요. 하지만 우리 팀 애들은 다 직선 애들밖에 없죠. 지는 그림이 자주 나오는데 열 판 중에 세 판 정도는 저희가 이기는 그림이 나오긴 하거든요. 하지만 우리가 해야 되는 미션은 이십오 점이죠. 초반 싸움을 보시면서 다시 하기를 통해서 일, 이, 삼 등이 고정이 되는 그런 그림을 먼저 찾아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상대방들끼리 사고 나는 그림을 바바바바 이렇게 해가지고 일, 이, 삼 등에서 고정을 시켜면서 브로디는 어차피 사고가 많이 나고 직진 중에 이제 말썽꾸러기로 바뀌었기 때문에 일, 이, 삼, 팔 등으로 몰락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땅에 떨어지고 나면은 어, 탑 파이브 미션은 성공하지 못하겠지만 이십오 점부터 먼저 깨고 들어갈 수는 있습니다. 이렇게 이별을 먼저 먹었고요. 백육십일 단계에 이별 이십오 점 조합입니다. 백육십이 단계는 직진 맵이에요. 일, 이, 오, 육으로 이십오 점을 각을 잡으시면 되거든요. 이게 일, 이, 오, 육이 가능하게끔 나머지 애들 용밤이랑 저기 브로디를 차를 나쁜 거를 줬어요. 그래서 일, 이, 오, 육으로 맞춰주려고 각을 잡았습니다. 탑 식스를 하려면은 일, 삼, 사, 오도 되지만 일, 이, 오, 육으로 각을 잡는 조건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지금 이 등이 뺏겨 있죠. 살짝 각 볼 수 있는 건 일, 삼, 사, 오 정도 될지는 한번 계속 지켜보셔야 돼요. 그래서 마지막까지 보시다가 아, 나는 일, 삼, 사, 오가 됐으니까 삼 별 찍고 이렇게 넘어가면 되겠다 라고 해서 백육십이 단계 일, 삼, 사, 오 조합이 나와버렸습니다. 일, 이, 오, 육도 가능합니다. 근데 백육십삼 단계는 탑 식스랑 함께 이십육 점을 찍어야 되는 조건인데 일, 이, 사, 육밖에 없습니다. 그래가지고 일, 이, 사, 육을 맞춰주려고 우리 애들이 다 직진 애들이죠. 그래서 일부러 각을 잡으려고 카트들을 좀 낮춰놨어요. 그래서 토르랑 사자탈 배치가 일, 이 등 하면서 나머지 브로디랑 용밤이가 사, 육 등을 고정했으면 되는 건데 다시 하기 오류 때문에 이 조합으로 가능성을 보긴 했습니다. 용밤이의 카트는 분홍색 카트 중에 속도가 제일 낮은 분홍색 카트. 백육십사 단계는 초반에 직진 사고 없이 그냥 가면은 결국엔 마지막엔 탑 세븐 안에 들어올 수 있다. 이렇게 삼 별 찍어낼 수 있습니다. 백육십사 단계 삼 별 조합입니다.
백육십오 단계는 이십삼 점이에요. 여기도 이제 직진 맵이기 때문에 일, 이, 삼 등만 고정이 된다면 이십삼 점은 벌써 끝났죠. 백육십오 단계 삼별 조합입니다. 백육십육 단계는 탑 식스예요. 여기도 직진 맵이기 때문에 아까처럼 탑 식스 미션에 이십육 점이 아닌 이상 너무 편하게 들어올 수 있죠. 백육십육 단계 삼별 조합입니다. 이제 별보상이랑 승리보상 보겠습니다. 골드기어 두 개, 골드기어 네 개. 맛있죠? 자, 승리 미션으로 쌀밥도 받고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